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이불 속에만 있고 싶은 요즘. 제작진의 호출을 받고 어디론가 향했는데요.
어, 추워. 정말 갑자기 너무 추워졌어요.
네.
네. 손이 시렵더라고요.
자, 제가 물불 가리지 않고 어디든 열심히 달려가는데, 아니, 오늘은 진짜 너무 춥네요. 아우, 추워. 오늘 도대체 어디 갑니까?
오늘은 물불 가리지 않고 힐링 한번 시켜드릴게요.
힐링! 진짜 힐링이죠. 날씨 지금 엄청 추운 줄 알죠? 아우, 너무 추운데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됩니까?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아우, 알겠습니다. 자, 힐링하러 가겠습니다. 아우, 추워. 빨리 가세요, 빨리.
겨울의 힐링을 위해 도착한 곳, 함평 돌머리 해수욕장에 자리한 해수찜 치유센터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저희 담당 PD가 힐링할 수 있다고 해서 제가 들어왔는데, 아니, 입구에 해수찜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 함평 돌머리 해수찜이 왜 유명하냐면 이 지역에서 그것도 아주 오랜 예전부터 조선시대 이전부터 해왔던 해수찜 정통 방식의 민간요법의 해수찜이세요.
예전 방식대로 하는 해수찜.
네, 그렇죠. 예전 방식인데 현대화가 됐다고 보시면 되세요. 모든 효능이나 기능은 다 똑같은데 더 깔끔해지고 깨끗해지면서 현대화가 진행이 됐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해수찜은 함평 지역 사람들이 200여 년 전부터 즐겨오던 민간요법인데요. 피부 탄력, 통증 치료에 효과가 있다는 유황석을 소나무 장작에 달군 뒤 약쑥을 우린 바닷물에 집어넣어 수온을 높이는 방식입니다.
처음에 해물찜 같은 음식인 줄 알았어요.
자, 그럼 그 과정을
저도요.
<laughs>
잠깐 살펴볼까요?
비슷한데요.
먼저 바닷가에서 끓어온 물로 큰 탕을 채워주고요. 무려 섭씨 1300도로 달궈진 유황석을 약속을 우린 해수탕에 넣어 순식간에 데워줍니다.
오. 우와. 우와. 너무 뜨겁지 않을까요?
조심해야겠어요.
어휴, 깜짝 놀랐어. 아니, <laughs> 아니, 막 올라오니까.
네, 깜짝 놀라셨죠? 네, 이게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 거거든요. 이 약쑥, 그다음에 앞에 뻘물, 그다음에 이 유황석, 이게 세 개가 합쳐지면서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데 방금처럼 보시는 것처럼 들어갔을 때 하얗게 확 퍼지잖아요.
네. 네.
이게 많이 민물이었거나 그러면은 이런 반응이 안 일어나요.
아.
그만큼 이게 약이 되는 거고.
이 돌이 엄청 뜨거운데.
아, 그렇습니다.
아니, 이렇게 뜨거운 돌 넣지 않고 약간 적당한 돌 넣으면 좀 편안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이게 뜨겁지 않으면 이런 화학 반응 자체가 안 일어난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만큼 약성이 강하기 때문에 해보신 분들은 이제 피부에서 느끼실 거예요.
해수찜은 최고 온도가 8, 90도 이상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탕 안에 들어가면 절대 안 되는데요. 대신 수건에 해수물을 적셔 아픈 부위에 올려놓으면 찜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저 찜질을 이거 하고 계셔서 그런지 얼굴이 다 좋아요, 보니까. 네.
여기 물이 좋아서 그래요.
물이 좋아서.
네. 한번 해봤는데 이게 관절이랑 이런 게 근육이 쫙 풀리는 게 너무 시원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무릎이랑 허리가 너무 안 좋으시거든요.
네.
근데 하니까 어머니를 꼭 한번 와보고 싶다 해서 저희가 대구에서 왔어요.
대구에서?
대구에서 오늘 아침에 출발해서 왔어요.
와, 해수찜만을 위해서.
먼 길 달려온 보람이 좀 있으십니까?
있죠. 있으니까 또 왔죠, 저희가.
아, 저도 너무 궁금해요.
여기 오니까 공기도 좋고
네.
그러니까요.
오늘 처음으로 나 저 밀물 가는 있잖아요. 바다도 이래 보니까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반복을 하고 내가 오늘 잘 왔다. 네. 너무 잘 왔다. 며느리한테 고맙고 감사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그래 지금 오늘 계속 찜질하고 있었어요. <laughs>
이렇게 칭찬이 자자한데 저도 보고만 있을 순 없겠죠. 직접 해수찜을 즐겨봤는데요. 천연 명약인 해수를 수건에 적신 후 어깨에 감싸주는 순간
확 따뜻할 것 같아요.
마치 뭉친 근육이 녹아내리는 기분이었습니다.
표정에서 느껴지네요. <laughs>
<laughs> 벌써 힐링이 된 것 같은데요.
여기에 찜질방에서 누릴 수 있는 힐링의 끝판왕이죠. 구운 계란과 식혜까지 맛보며 제대로 힐링을 만끽했습니다.
아,
그냥 집에서 먹으면 저 느낌이 안 나요.
안 나요.
네.
아이고 좋아. 아이 무릉도에 따로 없네. 아이 저기 끝났으니까 가시고 나 혼자 찜질하고 갈라니까 먼저 가.
아직 안 끝났어요.
본인만 즐기시고.
아니 다 끝났잖아요.
오늘 물불 안 가리기로 했잖아요.
아니 물 아까 저 돌 불 다 했잖아요.
불은 더 센 게 있어요.
아 이거 또 고생시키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에? 아니 불은 어디에 불은? 불 어디에요 도대체?
힐링 끝나고 고생하는 거 아닌가요?
자, 겨울에 느낄 수 있는 찜질의 매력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번에 찾아온 곳은 광주 광산구에 위치한 한 숯가마 찜질방인데요. 들어서자마자 한 곳에 사람들이 다 모여 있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일까요?
새벽부터 준비해가지고 어제 저녁부터 미리 준비를 해요. 와야지 하고 그래서 와서 이 자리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이제 불을 빼면 이제 이 뜨거운 꽃불을 체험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
오.
그래서 그렇게 이제 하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찜질방 오픈런 하셨네요.
이곳에선 세 개의 방으로 연결된 대형 가마 안에 참나무, 통나무를 그대로 태워 참숯을 만들어내는데요.
아, 지금 보니까 아니 막 불을 빼고 계세요.
예.
이게 무슨 작업이에요?
예. 요게 지금 꽃불 빼내는 작업이에요.
꽃불?
예. 이게 오전에 와서 저걸 꽃불을 쬐고 이제 또 저걸 꺼내서 이 꽃불 쬐려고 이제 깡통에다 지금 담아서 쬐고 있고 이제 좀 있다가 이제 가마 안에 들어가고 이제 그러는 거예요.
네. 아니 가마 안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아니 뜨겁지 않아요?
예. 1시간 후 정도 되면은 좀 식으면은 들어가요.
아니 근데 온도가 상당할 것 같은데.
<laughs> 그러죠. 그 온도에 들어가려고 많이 오시는 거예요. 예.
숯가마 찜질은 숯을 구워내고 남은 가마의 열기로 몸속에 노폐물을 쏟아내는 웰빙 찜질인데요.
숯가마에서 바로 꺼낸 꽃불을 이렇게 몸에 직접 쬐면 원적외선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 위에다 딱 호일에 싼 고구마 올려놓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여기 또 이런 찜질이 있네요, 어머니.
겁나게 좋지라. 무릎 관절이 안 좋아가지고.
아, 무릎이 안 좋으세요?
예. 이게 통증이 심할 때면 와서 쬐면은 딱 통증이 가라.
오.
그럼 어머님 건강은 이 참숯가마가 책임져 준 거네?
그라지, 그라지.
그라제.
이번에는 찜질의 고수들이 모여있는 고온방으로 향했습니다.
좀 뭐 쓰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열기가 느껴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카메라에 김이.
카메라 괜찮나요?
아이고, 좋네. 아이고, 좋아. 아이고.
무려 100도가 넘는데도 전혀 흔들림이 없는 숯가마 고수님들 정말 대단하시죠?
저는 30초도 못 참을 것 같아요.
저도요.
한 2번 내지 3번 정도 와요.
에이, 설마요.
그리고 제가 한 이제 20년 전부터서 여기를 애용을 해서 제가 여기 와서 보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 어떤 게 좋습니까, 선생님?
아, 여기 일반 사우나 간 것보다도 훨씬 몸도 개운하고 땀도 잘 나고 최고.
네. 최고.
우리 저 기자님도 자주 오세요.
네. 아, 자주 와야 됩니까?
예, 딱 보니까 노폐물이 상당히 쌓여요.
조금만 있어도 숨이 턱턱 막히고 머리부터 발까지 땀으로 흠뻑 젖었는데요. 그래도 몸은 정말 개운했습니다.
다이어트 될 것 같아요.
땀을 쫙 빼고요.
네.
와.
홀쭉해지신 것 같은데요?
자, 제대로 한번 찜질을 즐겨봤는데 여러분, 아, 이제 배가 슬슬 고파집니다. 참숯하면 떠오르는 거 아시죠? 먹으러 가겠습니다.
구이?
참숯?
숯가마 찜질의 별미죠.
삼겹살.
바로바로 숯불구이 삼겹살. 이곳에서는 노릇노릇 참숯에 초벌한 삼겹살을 손님상에 바로 내줍니다. 벌써부터 기가 막히죠?
찜질하고 삼겹살 먹고.
또 찜질방이라고는 하지만 밑반찬까지 너무 화려합니다.
아, 저 숯냄새 배이면 진짜 맛있거든요.
기가 막히죠.
네.
아니, 숯이 좋으니까 고기 와. 숯향이 느껴져요, 숯향이.
오늘 정말 제대로 힐링하시는데요?
네.
우와. 아, 진짜 맛있어. 우와.
이게 땀 빼고 먹으면 더 맛있거든요.
원래 진짜 맛있으면 말이 잘 안 나와요.
그 참숯의 향이 그대로 입안에 들어오는 느낌. 아, 최고입니다, 최고.
오늘 흘린 땀에 대한 기력을 보충하는 시간, 몸은 물론 입맛까지 피로회복 제대로 했습니다.
와, 기가 막히네.
자, 여러분 추운 겨울날 집에만 계시지 말고요. 이곳에 오셔서 참숯가마에서 그냥 뜨끈하게 몸도 녹이시고 참숯으로 초벌한 고기를 숯에 한 번 더 구워 드시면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겨울 여러분들 행복을 느끼시러 이곳으로 많이 많이 오세요.
추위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전남 지역의 소문난 찜질 문화로 여러분도 올겨울 추위 걱정 싹 날려버리세요.